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자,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은 아닐까요? 제가 하이라이트, 킬 영상은 올리고 있으니까. 근데 엔비디아 강좌 영상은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이제 엔비디아 꿀팁, 이제 새로 찾은 그 지식 같은 게 있는데 그 꿀팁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리려고요. 저처럼 이제 엔비디아 설정을 주기적으로 바꾸면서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이런 꿀팁 같은 거 알려드릴 테니까 맞춰서 그냥 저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제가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이론적으로는 제가 설명을 못 해드려요. 저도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컴퓨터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제가 근데 왜 이렇게 믿고 따라와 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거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이제 궁금한 것, 엔비디아 지식 같은 거, 엔비디아 저지연 모드 등등 이런 느낌들 같은 거, 최적화 이런 것들도 저도 유튜브에서 옛날부터 계속 검색을 하면서 이것저것 바꾸면서 체감으로 이제 얻은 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시간을 조금이나마 절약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혹시나 이론적으로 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추가 설명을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꿀팁 같은 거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장비나 옵션이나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짧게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우선은 엔비디아 창에 들어왔습니다. 그 바탕화면에서 우클릭을 누르시면 엔비디아 제어판이 뜨는데 그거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고, 3D 설정에서 미리 보기로 이미지 설정 조정이라는 칸이 있는데 이게 사람들마다 말이 많이 달라요. 이거 설정을 해도 안 해도 상관없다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근데 3D 설정 관리를 들어오시면은 전역 설정이랑 프로그램 설정 칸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전역 설정에서 많이들 이제 설정하시고 프로그램 설정에서 이제 요즘은 많이 설정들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새롭게 느낀 거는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미리 보기로 이미지 설정 조정 칸에서 이 다음 사항을 강조하는 기본 설정 사용을 누르시면은 성능으로 옮길 수도 있고 품질 쪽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3D 설정 관리에서 전역 설정에 있는 이 설정들이 바뀌는 건데, 성능 쪽으로 갈수록 이제 화질은 떨어뜨리는 쪽으로 가고 품질 쪽으로 갈수록 그 화질이 좋은 쪽으로 간다고 여기에도 설명이 아마 적혀 있을 겁니다. 이 설정은 성능 품질 또는 성능과 품질의 균형 중 원하는 것을 결정할 수 있다고 써져 있죠. 옛날부터 써 있는지 모르겠는데 클릭을 하시거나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은 아래 칸에 설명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뭐 이론이 궁금하시면은 아래 설명사항을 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체감으로 느낀 그 설정들은 이 밑에 설명이 안 적혀 있어 가지고 저도 이거는 이론적으로 뭐 설명을 잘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뭐가 다르냐면은 프로그램 설정에서 저희가 서든어택 설정을 해도 전역 설정에서 어떤 거를 건드리면은 그 느낌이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전역 설정이랑 프로그램 설정은 다른 걸로 이렇게 알게 되었고요. 서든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서 전역 설정으로 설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프로그램 설정에서 설정을 맞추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 본연, 그 똑같은 느낌을 쓰고 싶으시면은 그분이 전역 설정에서 세팅을 하신다. 그럼 전역 설정에서 세팅하는 게 맞는 거고, 프로그램 설정에서 세팅을 하신다. 그럼 프로그램 설정에서 세팅을 하는 게 맞지만, 근데 그분들이 이제 유튜브 영상을 찍으실 때 전역 설정은 따로 공개를 제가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큰 거 하나는 제가 이렇게 알게 돼서 이 큰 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뭐냐면은 일단은 제가 쓰는 엔비디아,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엔비디아 설정부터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현재는 제가 뭐 상관은 없지만 그냥 가상현실 사전 렌더링 프레임 1 쓰고요. 이거는 뭐 VR이랑 관련된 거죠. 밑에 뭐 설명에 나와 있습니다. 1 쓰고요. 기본 재생 빈도, 사용 가능한 최고값을 쓰고 있습니다. 요즘 모니터가 주사율이 높다 보니까 최고값 쓰고 있고요. 수직 동기는 당연히 끄기 쓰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추가된 설정이 이 thread 최적화를 끄기 쓰고 있습니다. 원래는 자동인데, 기본 설정은 자동인데, 자동이 썼을 때는 화면이 좀 부드러운데 끄기 쓰니까 약간 윈칠만큼은 아니지만 조금 부드러운 느낌은 조금 사라지지만, 그래도 뭔가 저랑 좀 가까운, 저랑 좀 약간 취향이 맞는 그런 쪽으로 그 설정을 하나 찾았어요. 그래서 이거 thread 최적화 같은 경우에는 자동이 저는 좋은 것 같은데, 저는 끄기가 저한테 더 잘 맞다고 느껴져서 저는 끄기로 바꿨고요. 여러분들은 자동을 쓰시다가 뭐 제게 궁금하시면은 한 번씩 뭐 끄기로 바꿔서 한 번씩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anti-aliasing 모드, 모든 응용 프로그램 설정 override, 그 밑에 8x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방성 필터링 16x, 저지연 모드 켜기, 전원관리 모드는 최고 성능. 이 텍스처 필터링 삼선형 최적화랑 음성 LOD bias, 이방성 샘플 최적화 이 세 개는 얘랑 묶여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얘만 바꿔주시면 되고요. 저는 고성능을 쓰고 있습니다. 고성능을 쓰면은 원래 삼선형 최적화랑 이방성 샘플 최적화는 똑같이 켜기지만 음성 LOD bias는 원래는 허용이에요. 성능 쪽은.
근데 제가 클램프는 이제 품질 쪽으로 바꾼 거라서 살짝 섞은 느낌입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은 품질이랑 성능 반반 섞은 건데 저는 이게 제일 잘 맞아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요즘 서든어택은 이제 랭크전이 핫하다 보니까 랭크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랭크전 위주로 설정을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한 설명입니다. 웬만해서는 위에 있는 설정은 저랑 똑같이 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thread 최적화, 이것만 자동으로 할지 끄기만 할지 이것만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국룰은 위에 건 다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Anti-aliasing 모드는 원래는 응용 프로그램 제어인데 왜 모든 응용 프로그램을 바꾸냐면은 이거를 2x에서 4x, 8x 숫자가 올라갈수록 화면이 더 선명하게 보이고 부드럽게 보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요즘 8x를 많이 쓰고요. 저 같은 경우는 anti-aliasing 투명도가 색깔이 완전 그냥 투명 색깔로 돼 있죠. 이건 제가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방성 필터링은 보급 철창이나 그런 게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것도 국룰로 16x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지연 모드가 이게 취향이 제일 많이 갈리는 설정인데, 저지연 모드가 끄기랑 켜기랑 울트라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게 저지연 모드가 최대 사전 렌더링 프레임이라는 설정인데 엔비디아가 이제 버전이 점점 올라가서 저지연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묵직한 거 쓰고 싶다, 묵직하고 화면이 부드러운 걸 쓰고 싶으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끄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다, 나는 조금 가볍고 화면이 좀 덜 부드러운 걸 쓰고 싶다 하시면 켜기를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묵직한 거 좋아하시면 끄기, 가벼운 거 라이트한 거 좋아하시면 켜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울트라도 제가 느낀 체감상으로 설명을 한번 계속 드리고 싶었어요. 생방송으로 많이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지식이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저도 그냥 다 유튜브에서 찾아보고 제가 설정 바꿔보고 체감상 느껴봤는데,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엔비디아 Inspector라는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최대 사전 렌더링 프레임 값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울트라는 값이 켜기랑 똑같이 나옵니다. Inspector에서는. 근데 제가 서든 안에서 계속 써본 결과 켜기랑 울트라랑 느낌이 체감 차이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켜기 끄기 사이인 것 같습니다. 울트라는. 그래서 좀 묵직한 것도 싫고 좀 가벼운 것도 싫다, 어중간한 거 쓰고 싶다, 그럼 울트라 쓰시면 됩니다. 물론 울트라는 서든어택에서 적용은 안 된다고 이렇게 알고 있고 G-Sync랑 수직 동기를 켜야만 적용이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서든 안에서만의 울트라 그 느낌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체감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고, 울트라도 좋고 켜기도 좋고 끄기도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취향 차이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원관리 모드는 저는 최고 성능 선호를 쓰고 있는데, 엄청 국룰 설정은 원래는 일반이에요. 솔직히 일반이랑 최고 성능 선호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서든어택 안에서는. 근데 저는 일반보다 최고 성능 선호 쓰는 이유는, 체감상 일반일 때보다 최고 성능 쓰는 게 저한테는 뭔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더 부드럽고 뭔가 좀 일반보다 저한테는 더 부드럽고 약간 빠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최고 성능 선호 쓰고 있고요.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은 뭐 다른 유튜버 분들 따라서 일반을 쓰셔도 되고 최고 성능 선호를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추천은 웬만해서는 그냥 일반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은 텍스처 필터링 품질, 이것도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들 하시죠. 뭐 고성능을 쓸지 고품질을 쓸지. 뭐 옛날에는 고성능이랑 고품질이랑 차이가 컸다고 해요. 뭐 고성능 성능 쪽으로 가면은 공속이 뭐 탄속이 훨씬 빠르고, 품질 쪽으로 가면은 뭐 탄속은 좀 느린 것 같은데 뭐 부드럽다, 뭐 이렇게 뭐 유튜브 영상도 많이 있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솔직히 뭔 차이냐면은 그냥 품질 쪽으로 가면은 그냥 화면만 부드럽습니다. 총속은 똑같아요. 총속은 똑같은데 품질이나 고품질 쪽으로 갈수록 화면이 부드럽다. 그러니까 화면을 부드러운 걸 쓸 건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저지연 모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끄기가 품질이고 켜기가 성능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품질 쪽으로 갈수록 화면이 부드럽지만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싫었어요. 이게 모든 설정이 완벽한 설정은 없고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화면이 부드러울수록 뭐 인풋 렉이 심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그 밀리는 느낌, 저는 그게 싫어서 품질 쪽을 안 써요. 원래는 저도 이 고성능에다가 이방성 샘플 최적화까지 꺼서 사용을 원래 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썼었는데 왜 켜기를 바꿨냐면은, 제가 라플을 AK47을 쓸 때는 탄이 잘 잡히고 좋았지만 제가 멀티수이다 보니까 스나로 할 때는 뭔가 화면이 부드러워서 좋긴 좋은데 뭔가 너무 밀려가지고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나는 부드러운 쪽이 좋다 하면은 그냥 품질, 고품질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아니다 나는 화면이 좀 덜 부드럽고 키 반응이 즉각 즉각 반응하는, 키 입력 속도가 빠른, 뭐 화면이 덜 밀리는 그런 게 좋을 것 같다 하시면 성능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꿀팁 발견했다고 말씀드렸죠. 전역 설정에 가시면은 이게 아까 이게 연관이 있습니다. 성능 쪽으로 가면은 anti-aliasing이 이게 꺼집니다. 이게 꺼지고 텍스처 필터링 품질도 성능이나 고성능 쪽으로 가집니다. 이게 근데 프로그램 설정이랑 뭔 관련이 있냐면은, 제가 하나를 발견했는데 이 anti-aliasing 모드, 얘가 체감이 진짜 심합니다. 왜 제가 그렇게 느꼈냐면은 프로그램 설정은 제가 똑같이 했는데 제가 이거를 원래 끄기를 썼단 말이죠. 근데 끄기를 쓰면은 제가 라플로 AK47 기준으로 근접에서 싸울 때는 확실히 제가 샷발이 진짜 뭔가 더 빠르게 느껴져서 좋았는데 좀 약간 중거리 이상 되는 좀 멀리 있는 거는 잘 못 맞추겠더라고요. 그리고 스나로 줌을 찔 때도 뭔가 빠르게 보이고 뭔가 덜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었어 가지고 저는 이제 한번 또 설정을 이것저것 바꿔서 써봤는데 응용 프로그램 제어 이렇게 바꿔서 써보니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훨씬 좋더라고요. 끄기랑 이 전역 설정에서 이렇게 끄기 세팅하는 거랑 응용 프로그램 제어 세팅하는 거랑 차원이 달랐습니다. 뭔 차이냐면은 응용 프로그램 제어로 설정하시고 프로그램 설정을 그대로 세팅한 상태에서 게임을 하시면은 그냥 라플을 쏘시는 분들은 확실히 총이 부드럽게 나갑니다. 부드럽게 나가고 탄이 덜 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근데 끄기를 쓰면은 화면이 응용 프로그램 제어보다 덜 부드럽지만 뭔가 탄이 조금 매섭게 나가는 느낌이 들었다 해야 되나? 근데 탄이 너무 튀어가지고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나마 저한테 맞는 설정은 응용 프로그램 제어 이게 맞는 것 같아서 이거를 쓰다가 나중에 샷이 훨씬 좋아지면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끄기로 바꿔서 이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또 설명을 뭐 드린다 했잖아요. 이게 뭔 설명이냐면은 좀 다른 사람들 엔비디아 베끼기 쉬운 꿀팁 하나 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응용 프로그램 제어 설정을 하시고 프로그램 설정을 들어가시면은 anti-aliasing 모드 여기서 투명도가 잠금이 풀립니다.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설정 값은 끄기인데 multi sample로 설정할 수도 있고 super sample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multi sample하고 super sample은 솔직히 차이는 크긴 큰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별로 안 드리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투명도는 안 건드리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더 나는 성능 쪽으로 가고 싶다 하면은 multi sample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물론 아래 설명이 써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밑에 표준 시나리오에 multi sampling은 뛰어난 성능, super sampling은 뛰어난 품질이라고 적혀 있죠. 제가 아까부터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성능 쪽으로 갈수록 화질은 떨어지나 티 밀리는 느낌이 덜 들고 품질 쪽으로 갈수록 화면이 부드러우나 티가 밀리는 느낌이 조금씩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끄기를 추천을 드린 거고, 나는 더 성능 쪽으로 가고 싶다 하면 multi sample을 쓰시면 됩니다. 아니다, 나는 끄기보다 성능보다 더 품질 쪽으로 가고 싶다, 그럼 super sample로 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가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이 아까 anti-aliasing 모드 응용 프로그램 제어를 꺼주면은 프로그램 설정 들어가시면은 락이 걸립니다. 투명도가 아무리 클릭을 해도 설정을 못 바꿔요. 네, 이러면 연관이 있죠, 설정이. 저는 솔직히 이때부터 이 두 개는 설정이 좀 이어져 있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이제 anti-aliasing을 만져보고 한번 체감으로 느껴보기도 했고, 그때부터 이제 또 새로운 설정을 또 찾았구나, 또 짜증나면서 또 여러 가지 설정을 반복하면서 바꿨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저는 웬만해서는 이 전역 설정에서는 anti-aliasing 모드 응용 프로그램 제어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웬만해서는 프로그램 설정이랑 비슷하게 맞추시는 게 좋긴 좋아요. 체감은 뭐 나머지 설정들은 그렇게 크진 않은데 뭐 수직 동기도 꺼주시고, 근데 이건 애초에 미리 보기로 이미지 설정 조정해서 성능 쪽으로 바꾸셨으면은 알아서 끄기로 되어 있을 겁니다. 뭐 품질 쪽도 끄기로 되어 있는 건지는 저도 까먹었는데 제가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서 수직 동기는 무조건 100% 끄기로 하시고, 저지연 모드도 웬만해서는 뭐 이것도 차이는 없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차이는 없는데 프로그램 설정에서 켜기를 쓰신다 그럼 켜기 쓰시고, 끄기를 쓰신다 그럼 끄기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이는 없습니다. 전원 설정에서 저지연 모드 바꾸면은. 전원관리 모드는 이거는 살짝 차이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엄청 예민하신 분이면은 아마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프로그램 설정에서 일반을 쓰시면 일반 쓰시면 되고, 최고 성능 쓰시면은 최고 성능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텍스처 필터링도 똑같이 맞춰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허용으로 바꿔져 있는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타 유튜버 분들 설정 보면은 아까 이거 락 걸려 있을 때 투명 색깔이었잖아요. 만약 투명 색깔이다, 아, 그분은 전역 설정에서 anti-aliasing 모드가 끄기로 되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색깔이 이 검은색 글씨체가 보인다 그러면은 응용 프로그램 제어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구분법이 하나 더 있었는데 제가 또 까먹었어요. 이 설정을 제가 작년 한 11월 달부터 계속 바꾸면서 썼었는데, 그때는 제가 더 이 체감이 더 뚜렷하게 이렇게 설명을 잘 해드렸었는데 그때 제가 하필 영상을 못 찍었어 가지고 간단하게 찍습니다. 그리고 해상도 변경, 그 서든어택 하시는 분들은 이 해상도도 신경을 많이 쓰십니다. 800, 600, 뭐 1024 많이들 신경을 쓰시는데, 솔직히 기본 설정은 1024. 저는 웬만해서 이제 서든 지금 시작한 분들에게는 무조건 1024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나머지 뭐 800, 600이랑 뭐 1152 이런 설정들보다는 800, 600을 쓰는 이유는 저도 뭐 포함해서 옛날에는 모니터가 막 이렇게 요즘은 막 24인치 뭐 이렇게 이상 이렇게 나오잖아요. 헤르츠도 다 144 이상으로 나오고, 옛날에는 모니터도 그렇게 작고 별로 안 좋았고 해상도가 이게 서든어택이랑 딱 맞았습니다. 이 800, 600이랑. 그래가지고 뭐 해상도 바꾸기 싫어서 뭐 랭커분들이 800, 600 계속 쓰시니까 저도 800, 600 따라서 몇 년 전부터 쓰기 시작했고요. 솔직히 해상도는 처음 바꾸실 땐 적응이 안 돼요. 안 돼서 1024를 추천을 드리지만 제일 많이 쓰이는 해상도는 800, 600이긴 합니다. 네, 기존 유저들은 800, 600을 쓰신다 생각하면 되고, 새로 오신 분들은 1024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냥 쉽게 설명을 드려서 제가 뭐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나는 1024를 이 기존 설정을 쓰다가 랭커 분들하고 따라서 쓰고 싶다 그러면 뭐 800, 600으로 바꿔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다른 분들 중에서 태클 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누구는 해상도 바꿔봤자, 엔비디아 바꿔봤자 너는 그 누구누구 분의 손이 아니지 않냐, 뇌가 아니지 않냐, 컨트롤 안 나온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그런 얘기를 듣고 따라가는 것보다 여러 가지 설정을 바꿔보고 한번 느껴보고 최대한 자기랑 맞는 설정을 찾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해상도도 포함해서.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것저것 한 번씩은 바꿔보면서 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루 동안 쓰는 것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3, 4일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800, 600 쓴다는 점. 그래서 이거를 해상도 변경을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은 제가 바탕화면도 똑같이 800, 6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솔직히 설정 안 하셔도 돼요. 1920, 1080 이걸로 설정하시고, 이 기존 설정인데 이걸로 설정하시고 하셔도 되는데, 근데 이렇게 하시면은 게임을 나갈 때 들어올 때 로딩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검은색 창이 오래 뜨기 때문에 그거 외에는 없어요. 이 똑같이 해상도 맞추는 이유가, 제가 인게임 800, 600 아까 해상도 쓰시는 거 보셨죠? 똑같이 800, 600으로 바꿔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갑자기 모니터가 종횡비 쓰시는 분들은 옆으로 갈라질 거고, 디스플레이나 전체 화면 쓰시는 분들은 화면이 갑자기 커질 거예요. 놀라시지 마시고, 1920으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해상도 계속 바꾸기 귀찮다, 난 여러 게임 하는데, 그럼 이거 쓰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어차피 서든어택만 한다, 그러면 800, 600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 위에 있는 해상도 설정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설정들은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 위에 있는 설정들은 쓰시면은 화면은 더 부드럽긴 한데 잡렉이 있고 이상한 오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설정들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하고 재생빈도는 제일 최고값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탕화면 크기 및 위치 조정, 여기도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잖아요. 조행비를 쓸지 전체 화면을 쓸지. 일단 저는 벤큐를 씁니다. 조행비를 쓰고요. 벤큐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세트 효과로 조행비랑 GPU를 맞춰야 이 43 비율로 양쪽 화면이 잘린 상태로 맞춰집니다. 디스플레이로 설정하시면 조행비가 안 돼요. 다른 모니터도 벤큐처럼 꼭 GPU로 설정을 해야만 이렇게 잘리는 게 있고 아닌 것도 있습니다. 어떤 모니터는 조행비에서 디스플레이 설정을 해도 43 비율로 잘려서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디스플레이 설정이 좋냐, GPU 설정이 좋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그냥 GPU는 품질 쪽이고 디스플레이는 성능 쪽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GPU는 더 부드럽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디스플레이는 더 성능 쪽으로 이제 화질은 떨어지나 키 밀리는 느낌이 덜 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GPU 쓰고 있고요, 조행비에. 그래서 전체 화면 유저분들도 많으실 텐데 전체 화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화면도 이 다음에 스케일링 수행에서 아, 나는 더 선명한 거 쓰고 싶다. 그럼 GPU 쓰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선명한 거 필요 없다. 그럼 디스플레이 쓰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여기 해상도 꿀팁을 제가 또 드리자면은 800, 600 해상도 쓰시는 분들은 전체 화면 디스플레이 이거 너무 안 좋아요. 왜냐하면은 800, 600 해상도를 바꾸면은 서든어택 안에서 강제로 해상도를 800, 600으로 바꾸다 보니까 막 화면이 깨지고 흐릿하게 보이고 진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전체 화면에 해상도 800, 600 쓰시는 분들은 GPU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1024 쓰시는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GPU 쓰셔도 되고 디스플레이 쓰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원래는 제가 더 엔비디아 영상을 더 설명을 잘해드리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급하게 찍다 보니까 제가 뭔가 오늘 설명을 제가 생각한 것보다 잘 전달을 못 해드린 것 같아요. 지금 또 이제 옵션, 제가 쓰고 있는 옵션 설정을 보여드릴 건데, 혹시나 뭐 엔비디아에 대해서 뭐 체감 쪽으로 궁금하신 거는 저뿐만 아니라 뭐 다른 뭐 엔비디아 강좌 올리신 분들이나 다른 유튜버 분들 방송에 가셔서 꼭 이제 채팅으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디스플레이 해상도 800, 600, 아까 설명드렸듯이 800, 600을 쓰고 있고요. 사운드는 그냥 이것도 그냥 취향 차이입니다. 총기 사운드는 낮음 쓰시면 되고, 뭐 효과음은 9버전, 10버전 중에서 저는 9버전 쓰고 있고요. 발소리 효과음도 9버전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취향 차이라서 저는 또 옛날 사람이다 보니까 9버전 쓰고 있고요. 컨트롤은 뒤돌기는 F 쓰고 있습니다. F 쓰고 있고, 감도는 제가 마우스가 원래는 옛날에는 이제 로지텍 회사 쪽에 이제 G1을 쓰다가 G102를 쓰다가 이제 프로 인텔리로 넘어온 지 한 2, 3년 된 것 같아요. 감도 400dpi에 폴링률은 1000 쓰고 감도는 5 쓰고 있습니다. 가속은 무조건 끄시고요. 그리고 기타는 뭐 아군 표시는 닉네임, 혈흔은 켜기, 핸드 타입 왼손, HP, 장탄수, 케찹 머스타드는 끄기로 쓰고 있고요. 한국어, 마크 효과 모두 켜기, 미니맵 켜기 하고 범위 넓음, crosshair는 5번 쓰고 있습니다. 네, 색상 자동 변경은 끄기를 쓰고 있지만 엘리베이터 할 때는 켜서 쓰고 있습니다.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체리 키보드 청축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키보드 축을 많이 안 써봤는데 뭐 청축, 적축, 갈축을 써봤는데 아마 키보드도 여러분들이 새로운 축을 바꾸실 때 엄청 고민을 할 거예요. 뭐 따라서 바꾸기도 하고, 그거는 약간 축 바꾸는 거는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실 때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금전적으로 여유가 안 된다 그러면은 자기가 쓰던 축 쓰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윈도우 10보다는 윈도우 7 세대라서, 윈도우 XP 세대죠. 원래는 윈도우 XP 7 세대라서 이 밀리는 느낌이 진짜 싫어요. 처음에 제가 갈축을 썼습니다. 네, 갈축을 쓰다가 청축으로 넘어오고 이제 요즘 그 유행하는 해슈 거북선 적축을 사서 써봤는데 엄청 고가의 키보드죠. 저랑 전혀 안 맞았어요. 제가 밀리는 느낌이 엄청 싫다 했잖아요. 지금 서든계에서 적축이 첫 번째로 인기가 제일 많을 텐데 적축을 쓰니까 엄청까지는 아니고 밀리는 느낌이 심해서 저는 다시 예전에 쓰던 체리 키보드 청축을 쓰고 있습니다. 또 설명을 뭐 간단하게부터 드려야 되는데 지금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뭐 제가 이론은 빠삭하진 않지만 뭐 체감 쪽으로 궁금하신 거는 생방송이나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글로 달아드리니까 항상 제 방송 사랑해 주시고 하이라이트 영상밖에 안 올라와도 많은 좋아요와 댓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방 라이브 할 때는 시청자분들이 안 계세요. 계시더라도 한 분, 두 분밖에 안 계시는데 오셔가지고 채팅 한 번이라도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